새로나온거예요슈파기지 에베용 올빠미 이거 맞아요? 새로나온거? 물어보잖아 얘가 새로나온거예요 이게? 이게 파지 요즘에? 새로나온거야요라 순한맛이네 이거 순한맛 새로나온거예요노 딜레이 10세컨 빈 콜센터 <laughs> 페이크 어? <laughs> 아니야? 페이크 예요 천봉인데, 어, 폴스탠더 오 천봉, 천봉, 라 천봉, 천봉, 폴스탠더 t friend though. v e 임포티. e r y Oh, she 한국. 한국인데, 한국인데, 빼로 라가이는 English, what is uh, i m p 원벤 t 사리 다이메. pero original n e r o o r i i n m 오. 케이 감사합니다. 이건 예. 시리우스야 감사합니다. 어? 좀시리우스하지 저게. 패키지만 변경된 건가? 바코드 봐봐. 바코드 봐봐. 바코드 메론. 바코드. 바코드. 바코드 찍자. <목소리가> <바코드, 목소리가> 어. 찍어이 봐. 찍어 봐. Did you try? 디지털 드라이브? 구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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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구글에 찍어봐. 있어요, 바코드바코드 있어. 구글요, 오픈요 구글. 어. 그러면. 어, 미용 구글, t h e e x p l a what 어, 구글, 오픈 구글, 메인 카메라. 어. 숫자, 숫자요? 숫자. 852, 852. 없어요 852오5 2 852 5 2 852 5 5 2 852 852 8 5 라바스 나852 8나 라바스나 852 852 8 서아 이게 한국에서 만든거 어 자빈야 어 박토리나 코리아 박토리 코리아 이거 임포티드가 수출용 언니 수출용 너 인디... 왜냐면 한국말이 없어요 너 인디용 수라하지 코리안 이츠 미닝 어 언니 코리아 박토리 그럼 박토리 딱보스용 임포티드 랑 임포티드 랑 다시 고성이나 코리안 아날로그 보송이 루마 근데 이게 한국이라고 써있네 메데인 코리아 여기 써있네 이렇게 메데인 코리아 <laughs> いやいやくぞ。